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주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8장입니다. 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288장 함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이 시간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시편 27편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27편 1절에서 14절 말씀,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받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이 지키시고 그의 장막 비밀한 곳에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성공의 법칙이라는 책을 쓴 나폴레온 힐이라는 사람이 현대인들이 7가지 두려움에 사로잡혀 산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 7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가 경제적인 두려움이고, 두 번째가 타인이 나에게 주는 비난에 대한 두려움, 세 번째가 질병에 대한 두려움, 네 번째가 사랑을 상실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또 다섯 번째가 사람들로부터 소외되는 두려움, 여섯 번째가 현재 누리고 있는 이 자유를 상실할 것에 대한 두려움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바로 현대인들이 붙잡혀 살아가는 7가지 두려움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의하면 현대인들의 삶과 두려움은 너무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다. 그러니까 여전히 문명이 발달하고 여전히 우리가 현대적인 수많은 유익을 보며 살아가지만 많은 발전들이 우리의 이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두려움의 문제는 사실은 1000년 전이든 2000년 전이든 3000년 전이든 늘 동일했던 것 같아요. 특별히 다윗의 시편을 보면 다윗도 늘 이 두려움이라는 감정과 마주할 때가 너무도 많았거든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두렵다, 무섭다라는 표현을 1절과 3절에 세 번에 걸쳐서 반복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다윗을 그렇게 인생에서 두렵게 했을까 생각해 보면 가장 첫 번째 시작했던 두려움이 가족들로부터의 외면이었던 것 같아요.
특별히 10절 말씀을 보면 부모도 나를 버렸다라는 표현을 하거든요. 아마 다윗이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그 마음에 사무쳤던 것 같아요. 왜 그런 마음이 들었을까 생각해 보면 다윗은 어린, 아마 10대였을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아주 어린 나이 때부터 부모님과 한 떨어져서, 특별히 가족들과 떨어져서 목동의 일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10살이 넘었는데 그때 어린아이거든요. 근데 그 어린아이가 혼자 들판에서 양들을 케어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맹수들과 대면해야 했죠. 또 그 누구와도 대화할 수, 그러니까 교제권이 상실된 삶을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은 10중 8구 대부분이 이런 역기능적인 이런 삶의 형태를 나타내게 돼 있거든요. 아마 다윗도 그랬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10절에서 부모도 나를 버렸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은 그 마음에 부모로부터 받지 못한 사랑, 그것을 부모도 나를 버렸다라는 표현을 썼을 수도 있고, 혹 어떤 사람들은 극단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다윗을 낳은 어머니는 다윗이 낳은 어머니는 그 가정에서 외면된 한 여인이었다라는 말까지 할 정도로 다윗의 어린 시절의 상황들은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린 시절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사울로부터 막 심각한 쫓김을 당했잖아요. 몇 년간 받았어요? 10년입니다. 10년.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사울의 추격을 당하면서 얼마나 큰 두려움과 또 불안을 느꼈겠습니까? 또 아들 압살롬의 반역은 그 인생에서 잊지 못할 만한 큰 고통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 다윗은 여러 가지 두려움에 빠질 만한 상황들과 늘 마주할 수밖에 없었죠. 근데 우리가 사실 주목하는 것은 다윗이 어떤 불안을 느꼈느냐, 무엇이 다윗으로 하여금 가장 큰 어려움을 느끼게 했느냐, 그게 아니에요. 다윗이 이 불안한 상황을 마주했을 때 과연 그가 이 불안으로부터 어떻게 승리했는가? 매 순간마다 찾아올 수밖에 없는 이 불안의 문제를 다윗은 무엇을 붙잡음으로 인하여서 승리할 수 있었을까 하는 거죠. 오늘 본문에도 다윗이 붙잡은 두 가지가 등장을 하는데, 첫 번째로 다윗은 불안하고 두려웠던 그 순간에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위하여 일하고 계신다. 그러니까 하나님 한 분이 나를 위해, 나 한 사람만을 위해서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굳게 붙잡았다는 겁니다. 14절 말씀 볼까요? 13절입니다. 13절 말씀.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아멘. 이게 되게 어려운 번역을 이렇게 어렵게 해놨는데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볼 것을 만약 믿지 못했다면 나는 더욱 절망에 빠지고 말았을 것이다. 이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시고 여전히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다윗도 만약에 망각했다면, 잊어버렸다면, 믿지 못했다면 그는 더 큰 절망에 빠져서 더 큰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특별히 믿었다라는 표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믿었다라는 표현은 히브리어에서 미완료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어떤 두려움의 순간이 닥쳤을 때 그 한 번을 모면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붙잡은 게 아니에요. 그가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심을 붙잡았고 믿었던 그 믿음은 과거에도 믿었고 현재에도 믿고 있고 미래에도 믿을 것이라는 계속적인 믿음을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끝나지 않은 믿음, 그것이 바로 믿었다라는 이 표현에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주님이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신다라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 누리게 되는 은혜가 뭐냐? 3절 말씀 보세요. 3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 안에는 평강이 흐릅니다. 오히려 평강보다 더 큰 마음이 드는데 그게 뭐냐면 태연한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전함을 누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여전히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비록 지금 두려움의 어떤 문제가 나를 몰아치고 있고 나로 하여금 넘어뜨리게 하는 순간들이 매 순간마다 진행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두렵지 않은 것은 전쟁에 나를 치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동행하시고 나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나에게 안전함을 주실 것을 보장했기 때문에 나는 태어날 수 있다 하는 이 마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마음은요, 이런 겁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믿는다? 이 마음은 인간에게 닥친 이 위기를 도리어서 그분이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기회로 받아들인다, 이런 말이에요. 내게 위기가 닥쳤다? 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라는, 여전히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위기는 반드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증거의 시간이 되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이 새벽에 우리가 어떤 위기와 마주하여서 기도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위기의 기도 제목은 반드시 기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믿음 갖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다윗이 붙잡은 것은 바로 성도의 특권입니다. 성도의 특권. 4절 말씀 보세요. 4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저는 이 시편 볼 때마다요, 정말 이해되지 않는 것, 정말 볼 때마다 야, 처음에는 정말 이해되지 않고 나중에는 역시 다윗이다 이렇게 생각되는 게 뭐냐면요, 여러분, 두려움의 순간 또 위기의 순간에 당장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뭡니까? 그 위기에서 구원을 받는 거잖아요. 어려움에서 해결책을 받는 거잖아요. 근데 다윗은요, 지금 여기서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당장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그러니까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그것을 기억하면서 그분과의 교제하는 것, 그것을 구하고 있어요. 하나님, 내가 이러이런 어려운 상황인데 내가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거, 정말 저 그거 바라고 있어요. 지금 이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요, 역설적인 성도의 특권입니다. 역설적인 성도의 특권. 성도들은 어려움의 순간 눈앞에 있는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그 두려움만을 구하지 않아요. 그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를 누리는 것을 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더 근본적인 것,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내 마음에 주시는, 내 영에 주시는 평안이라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누리는 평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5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초막, 장막, 바위는요, 특별한 장소예요. 어떤 특별한 장소냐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상징하는 특별한 장소. 초막도, 장막도, 바위도. 그러니까 이게 삼중적인 보호를 약속하는 이 강조용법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그분과 교제할 수만 있다고 한다면 그분의 교제함이 나를 완전한 보호하심으로, 완전한 안전함으로 인도할 것이다 라는 약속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 한마디, 이 말 한마디, 두려움의 순간 하나님 한 분만으로 저는 충분합니다. 이게 모든 상황들을 역전시키는 은혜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세상 사람들은 경험하지 못하는 성도들만의 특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에 처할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두려울 때가 있잖아요. 그때 우리가 기도합니다. 내가 서 있는 곳에서 기도합니다. 근데 그때 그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이 불안할 때 우리는 성전에 나와야 돼요. 주님의 전에 나와서 주님 앞에 내가 무릎 꿇고 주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찬송하며 내 안에 평안이 임할 때까지 주를 붙잡아야 돼요. 그러면 이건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얻지 못하는 특권이면서도 우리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이에요. 그리고 그 평안은 하나님이 나를 여전히 만지고 계신다라는 확신이기 때문에 이 맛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특별한 은혜라는 거죠. 여러분, 이 귀한 은혜는요, 우리만 지금 누리는 것이 아니라 역사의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그 은혜들을 누렸어요. 특별히 여러분 전능자의 그늘이라는 이 책을 아실 텐데 짐 엘리엇이라는 선교사가 기독교 명문인 휘튼 칼리지 수석으로 졸업을 합니다. 전도 유망한 미래를 다 포기하고 모든 것을 버리고 남미 에콰도르 아우카 부족에게 들어가서 선교를 시작해요. 근데 그가 선교를 하다가 창에 찔려서 28살에 순교를 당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가 이제 뭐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총 하나를 쥐고 죽었다는 그것 때문에 많은 신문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의 죽음을 향해서 불필요한 낭비였다. 젊은 사람이 세상을 구할 수도 있는 사람이 너무 허비한 인생을 살고 말았다, 이렇게 방송을 했어요. 근데 이 비아냥거림을 사람들이 받아들이면서 어디서 역전이 일어났냐면 그의 일기장에 이런 메모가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쓸모없는 나무 개피에 불을 붙여 주소서. 그리고 주를 위해 타게 하소서. 나의 삶을 소멸하소서. 나는 오래 살기를 원치 않습니다. 오직 풍성한 삶을 살게 하소서. 당신과 함께 주 예수님이여. 여러분, 이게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으면서까지도 주님 앞에 어떻게 살기를 원하는지를 너무도 잘 보여주고 있는 성도의 삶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임재하심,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확신, 그분이 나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라는, 나 한 사람만을 위해서도 주님의 보좌를 움직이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믿는 그 성도들이 보여줄 수 있는 아주 멋진 삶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두려움과 마주하고 계십니까? 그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기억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성도의 주권을 강하게 붙잡고 주님의 보호 안으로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14절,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성도의 주권으로, 특권으로 주님이 나에게 임하시는 것을 간절히 기다리는 이 새벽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두렵고 불안한 마음들을 주 앞에 올려드리며 여전히 나를 위해 일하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성도의 특권을 가지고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를 주님의 은혜의 그늘로 감싸주시고 주님의 날개 아래 우리를 품어주셔서 이 새벽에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마다 영광스럽게 응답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두려움은 무너지고 물러가고 오직 주님 주시는 평안과 완벽한 평안의 마음만이 우리 안에 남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